살다 보면은 좀 때를 놓쳐가지고 후회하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후회를 없애려고 영상을 하나 이게 찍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저희 어머님도 여기 저 춘천 퇴계동에 있는 그 세윤 그 노인 요양병원인데 한 십 년 전에 거기 계시, 한 오 년 정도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인연으로 제가 이제 색소폰 이거 취미로 하면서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, 뭐 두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음악 봉사활동을 갔었는데 올 일월 초에 가고 가지를 못했어요. 이 코로나 때문에. 근데 그때 한 육십 대 중년 정도 되는 그 여자분이 다리를 잘 못 일어나는 분인데 주현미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면서 제가 연주하는 거를 직접 나와서 노래를 부르시고 그러면서 좀 이렇게 힘들어 하면서도 잠시나마 좀 곧 저 시름을 잃고 이렇게 즐거워하시는 걸 보고 다음에 꼭 오겠다고 약속을 했고, 그분도 꼭 다음에 재밌는 노래 하나 가지고 와서 들려주면은 자기가 좀 이렇게 그 요양생활을 하는데도 보-, 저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이렇게 어쩌면은 건강하게 퇴원을 할 수도 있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못 간 거예요. 지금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인데 뭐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도저히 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면 볼 수 있게끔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, 제가 특별히 꼭 때를 놓쳐서 후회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엄마가 그 <clears throat> 그 엄마가 한 오 년 정도 거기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매일 제가 아침 저녁으로 이제 출근하면서 잠깐 보고 퇴근하면서 잠깐 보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어쩔 때 또 며칠 못 볼 때도 있고 그랬는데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한 삼, 사일 전에 이제 갔는데 슈퍼백 딸기 맛이 먹고 싶, 딸기 맛을 좋아했어요. 그래서 딸기 맛이 먹고 싶다고 다음에 올 때 꼭 슈퍼백 딸기 맛을 좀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이상하게 제가 좀 바빴어요. 핑계 같지만. 그게 결국은 그걸 못 사다 드렸어요. 그리고 나중에 임종에 가까운 날 이제 가니까 어머님은 이미 의식이 없고 알아보지 못하고. 그래서 참, 하, 그, 그때 참 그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저 슈퍼백 그 딸기 맛을 안 먹어요.
그, 그런 아쉬움 때문에 이번에 또 좀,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분도 혹시라도 또 우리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아쉬움을 좀 후회가 없으려고 이 영상을 한번 찍어서 이렇게 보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이해하고 들어주십시오. 오늘 노래는 조항조의 고맙소.
잘 들으셨나요? 부족하지만 재밌게 들어주시고요. 그 몸이 좀 불편하신 그 요양 환자분들도 힘내시고, 진짜 이 코로나 때문에 거의 사투를 벌이고 있는 그 간호사님들, 그 요양 보호사님들, 의사 선생님들 좀 끝까지 좀 화이팅 하셔가지고 환자들하고 다 함께 이렇게 좀 좋은 날이 오기를 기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빨리 이게 이 코로나 사태가 종식이 돼가지고 직접 얼굴을 보고 연주를 하면서 같이 이렇게 좀 웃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. 여러분, 그때까지 기다리십시오. 안녕.